자, 우리 전 시간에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과정으로 클래스를 설계 후 구현해 봤죠? 자, 그걸 instance 생성해서 실제 실행 클래스에서 이제 사용해 봤죠? 자, 그럼 우리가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과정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 그걸 알아봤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은 어, 비유를 하면 현대울산 자동차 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에 쭉 이제 지나가면서 부품을 조립하는 과정이다 라고 했죠. 이 부품이 이제 클래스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자바, 어, 이제 자바 프로그램에서도 이 클래스가 각각의 기능을 하는 부품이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제 우리가 어, 간단한 기능을 한번 구현해 봄으로써 이제 우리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각각의 기능을 하는 클래스가 어떻게 조립되어서 하나의 최종 그 예제를 한번 해보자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바나 아니면 다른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 또 어떠, 어떻게 프로그래밍 되는가, 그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진다 이거죠. 이번에는 각각의 기능을 하는 클래스들을 만들어서 자동차 조립 공장에서 부품을 조립하듯이 클래스의 instance를 만들어서, 만들어서 최종 기능을 구현하는 과정을 실습 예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실습 예제다 이거죠. 보면 아래의 시험 점수들을 오름차순으로 출력한 후 시험 점수들의 총점과 평균을 출력해 보세요. 단 평균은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세요. 자, 우리 앞에서 우리 배열하면서 이런 문제 많이 해봤죠. 어, 각각의 학생의 중간고사 시험 점수, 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제 이 시험 점수의 총점하고 이 시험 점수의 총점 평균을 구해보라. 우리 앞에서 할 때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배열을 사용했죠. method를 만들어서 배열을 method를 전달하면 총점과 평균을 구하는 예제 해봤죠. 자, 이번에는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식으로 해보자 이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평균은 소수점 첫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세요. 평균은 예를 들어 칠십팔 점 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소수점 이하에 있는 소수점 이하에 있는 부분은 반올림해서 정수만 나오게 하라, 그런 뜻이죠. 자, 여기 보면 출력 결과다 그죠. 홍길동 점수 입력하면 자, 이런 식으로 오름차순으로 이런 식으로 정렬한 후 총점 평균, 이순신 시험 점수 입력하면 이순신 점수의 시험 점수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한 후 총점 평균을 출력하라 이거죠. 평균은 정수 부분만 출력하라 이거죠. 소수점 부분은 반올림하라, 그런 뜻이죠. 그리고 오는 반올림하고 사부터는 버려라 이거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과정으로 프로그래밍을 한다 이거죠.
자, 보면 분석, 분석 및 설계, 시험 점수들이 모두 같은 정수 데이터이므로 아까 다 정수였죠? 배열 기능을 하는 클래스 이름을 MyArray라고 그러겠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일단은 배열을 다뤄야 되니까 우리가 배열 기능을 하는 부품인 배열 클래스를 만든다 이거죠. 그러면 이 배열 클래스에는 어, 예를 들어 배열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기능, 배열의 어, 최대값을 구하는 기능, 배열 요소의 총합을 구하는 기능, 이런 배열에 관련된 기능을 하는 배열 클래스를 하나 만든다 이거죠. 그 이름이 MyClass다 이거죠. MyClass를 구현해서 배열 데이터를 처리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평균을 구하는 기능과 소수점 아래 반올림하는 기능을 하는 클래스. 자, 이런 평균을 구하는 기능, 소수점 아래 반올림하는 기능, 이런 기능은 어, 수학 시간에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죠. 그러니까 클래스 이름을 MyMath라고 한다. 이제 MyMath. 이름에서 알 수, 알 수 있다시피 이 MyMath는 이제 여러 가지 수학에서 사용하는 그런 기능을 구현해 놓은 클래스 부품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두 개의 부품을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앞에서 본 우리가 원하는 문제 기능을 구현한다 이거죠. 저 그 이름이 MyMath다 이거죠. 클래스를 만들어서 평균을 출력하면 됩니다. 즉 MyArray 클래스와 MyMath 클래스를 구현 후 실행 클래스는 MyArray 클래스하고 MyMath 클래스 instance 생성 후 조립을 해야 되죠. 그런 기능을 하는 거죠. 실행 클래스에서 instance 생성 후 기능을 구현합니다. 그렇죠. 다음은 실행 클래스에서 각각의 클래스를 구현한 결과입니다. 최종 프로그램은 각각의 클래스들을 조립해서 만들어진다 이거죠. 자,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설계를 했다. 이제 표를 만들어서 자, 클래스 MyArrays하고 MyMath, 자, 필드. 지금 MyArrays는 어, 필드가 없죠. 그러니까 필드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된다 이거죠. 지금은 우리는 어, 없다 이거죠. method. 자, 이런 식으로 어, 기능이 array sort 에이에스씨니까 보면 sort 정렬한다 이거죠. ASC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겠다 이거죠. 배열 요소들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method다 이거죠. 두 번째 method는 이름이 array total이다 이거죠. 배열 요소들의 총합을 구하는 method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일단 설계부터 한다 이거죠. 자, MyMath는 필드가 avg, average 약자죠. 그러니까 어, 구한 평균을 저장하는 필드다 이거죠. method는 자, average, 평균을 구하는 method다 이거죠. 보면 total하고 자, 배열의 길이를 입력받아서 평균 구한다 이거죠. 보면 라운드 소수점 아래에서 반올림하는 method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의 클래스를 만들어서 필드와 method를 구현해 준다 이거죠. 지금은 전체적으로 이제 명세서 설계만 하는 거죠.
자, 최종적으로 자, 어, 우리가 구현된 최종 상태를 보면 자, 이런 식으로 MyScore test가 이게 실행 클래스죠. 자, 실행 클래스에서 자, 앞에서 설계한 myArrays하고 MyMethod instance를 생성 후 자, 이런 method를 사용해서 하나의 최종 기능을 우리가 출력하는 거죠. 자, 요게 이제 실행 클래스의 구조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하다가 예를 들어 배열에 관련된 기능이 더 필요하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method를 만들어서 추가만 해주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부품이니까 기존의 기능은 그냥 사용하면서 원할 때 이런 식으로 기능을 추가해주면 된다 이거죠. MyMethod도 이런 식으로 추가해주면 되는 거죠. 우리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할 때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은 재사용성이 좋다 그랬죠. 조각상으로 만들 때는 한번 만들어졌으면 그걸 못 고치죠. 근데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은 이런 식으로 클래스를 조립해서 완성하기 때문에 어떤 부품, 즉 클래스의 기능을 수정하거나 추가할 때 편리하다 그랬죠. 자, 그럼 최종 이제 어, 소스죠. myarray 점 자바죠. 보면 배열 기능을 하는 클래스다 그죠? 자, 필드는 없고 보면 오름차순 정렬하는 method다 그죠? 우리 오름차순 정렬하는 기능 우리 앞에서 배열할 때 다 했죠? 그걸 그냥 그대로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처리할 배열만 매개 변수로 입력받아서 정렬 후 출력을 해준다 이거죠. 자, 그리고 배열에서 총합을 구하는 method 이거 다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에이알알로 배열이 전달되면 총합을 구해서 토탈에 저장 후 그걸 반환한다 이거죠. 자, 우리 앞에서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하기 전에 우리 앞에서 여러 가지 기능을 어, 학습하고 구현했죠. 자, 이런 객체 지향 프로그램도 이런 식으로 클래스가 일종의 어, 뭐 껍데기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여러 기능을 묶어놓은 구별되는 껍데기다 이죠. 요 안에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운 이런 method나 필드를 이런 식으로 선언해서 껍데기로 이제 관리하겠다. 묶음으로 관리하겠다. 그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어, 배운 그런 기본 코딩 능력이 중요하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어, 이 클래스는 이런 기능을 하고 이 클래스는 이런 기능을 한다 이러는데 실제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 어, 그 클래스에서 method를 호출했을 때 그 method가 정확한 결과를 출력해야 되겠죠. 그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배운 그런 기본 코딩 능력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게 돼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을 잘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배운 그런 여러 가지 기본 코딩 기능, 기본 코딩 능력을 바탕으로 그 위에 쌓아 올려진 거죠.
그런 구조를 잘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또 잊어버렸으면 또 오름차순 정렬하는 기능이나 총합 구하는 기능을 또 어, 복습을 해줘야 되겠죠. 자, mymath 점 자바 수학 관련된 기능을 하죠. 이런 식으로 보면 구한 평균을 저장하는 avg 필드, 평균을 구하는 method average죠. 보면 total하고 length 전달받아서 자, total이 double이니까 length가 지금 int형이라도 나누면 결국 결과값은 더블이죠. 그걸 좀 수정했습니다. 지금 보면 total을 length로 나누면 total이 double이니까 결국 더블이겠죠. 그걸 avg, 즉 필, 평균 필드에 저장했죠. 그걸 반환을 한다 이거죠. 자, 라운드 반올림하는 method죠. 자, 평균을 전달받으면 그게 더블 타입이다 이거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Math 점 round 실제 자바에서 제공하는 이제 클래스죠. Math 클래스. 실제 자바에서 제공하는 Math 클래스의 round method를 이용해서 전달된 더블 타입 평균값을 지금 반올림하는 거죠. 그리고 int형으로 변환해서 반환을 한다 이거죠. 자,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 MyScore test 실행 클래스다 이거죠. 보면 name 저장하는 string 타입 배열 홍길동, 이순신. 자, 그리고 각각의 학생의 시험 점수를 저장한 배열이죠. 스코어 일, 스코어 이. 자, 그러면 이제 어, 조립을 해야 되겠죠. 먼저 instance 생성하죠. new my arrays 해서 객체 생성 후 참조 변수 할당했죠. new my math 해서 my math 참조 변수 할당했다 이거죠. 그러면 메모리에 상태가 이런 식으로 my array 참조 변수가 이거 가리키고 my math 참조 변수가 이런 식으로 각각의 두 개의 instance를 가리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참조 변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한다 이거죠. 말 그대로 부품을 사용한다 이거죠. 자, 먼저 어, 총점과 평균을 구한다 이거죠. 자, myarray array total에서 score i를 전달하면 array total 여기로 넘어오는 거죠. array total. 그러면 어, 총점을 구해서 total이 리턴하니까 다시 더블 타입 변수 total이 받는 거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는 arrays 클래스 기능을 사용한 거죠. 자, 그러면 total로 받, total로 총점 받으면 이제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평균은 myMath 클래스에 있죠. 그러니까 mymath 점 average method 호출 후 total과 배열의 길이를 전달해서 결국에는 평균을 구한다 이거죠. 그걸 이제 받는 거죠. 받아서 자, 문제가 소수점이면 반올림 해야 되죠. 그러니까 my, 다시 mymath 점 round method 호출하면서 구한 평균을 전달하면 반올림된 평균을 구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말씀드렸듯이 클래스를 설계 후 instance를 생성하는 게 부품을 만드는 거죠. 만들어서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기능을 구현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출력을 해야 되겠죠. 보면 name 제로의 시험 점수, 홍길동의 시험 점수겠죠. 보면 자, 시험 점수를 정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myarray.
array sort asc 호출해서 score i를 전달하면 오름차순으로 정렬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총점하고 평균을 자, 어, 미리 구한 total하고 에이브이지를 출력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순신 시험 점수를 구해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또 total에서 myarray array total에서 score i를 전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총점을 구하는 거죠. 다시 평균을 구해야 되겠죠. mymath average 호출하면서 total하고 score i의 length를 전달하는 거죠. 전달하면 이제 underbar 에이브이지에 소수점이 있는 평균이 구해지는 거죠. 다시 소수점을 반올림 해야 되겠죠. 다시 mymath round 호출해서 전달하면 소수점이 반올림된 평균을 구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또 출력하면 이번에는 이순신의 시험 점수에 대한 정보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클래스를 설계한 후 먼저 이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instance를 생성하는 거죠. 자, 그리고 생성한 각각의 클래스의 instance를 이제 조립을 해야 되겠죠. 기능을 사용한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결과를 출력한다 이거죠. 자, 보면 홍길동의 시험 점수, 이순신의 시험 점수 정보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우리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의 원리다 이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본 이런 그 myArrays나 myMath 같은 이런 클래스는 자, 우리 실습을 하기 위해서 my자를 붙였는데 실제는 어, 미리 다 이제 자바에서 배열 기능을 제공하는 클래스가 Arrays고 수학 관련 기능을 제공하는 클래스가 Math 클래스죠. 그걸 조금 제가 참고해서 이런 식으로 구현했다 이거죠. 원리는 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클래스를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그 클래스들의 instance를 생성해서 그 instance들의 기능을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원하는 기능을 구현하는 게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 과정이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알고 보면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이 더 쉽다, 더 구현하기 쉽다, 더 어, 직관적이고 어, 쉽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럼 이걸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